화학 반응식입니다. A와 B가 반응하여 C가 생성된 반응이 화학 반응식에 계수가 일 대 삼 대 일로 주어졌어요. 일 대 삼 대 일의 계수가 주어졌고요. 가 실험에서는 반응전 몰비와 반응후의 몰비 관계식입니다. 근데 반응전 몰비가 small a, small b로 주어졌으니까요. 그냥 반응 후 몰비를 활용할게. 일 대 삼 대 일로 반응했는데 중 단계에서 사용되는 반응물과 생성된 몰비는 똑같이 일 대 삼 대 일일 겁니다. 그러면 얘를 일로 잡으세요. 그런 다음에 반응 후 B가 영이었으니까 A와 C의 몰비가 이 대 일이니까 여기는 이 몰이 되는 거지. 그러면 반응 전 A는 이 더하기 일은 삼이고 반응 전 B는 삼이었네요. 됐지? 따라서 small a와 small b는 일 대 일인 거고요. 자, 여기에서 우리는 또 뭐도 찾을 수 있냐면 분자량비를 찾을 수 있는데 계수분의 분자량비는 이 번 실험에서, 자, 두 번째 이 번 실험은 이거는 중요합니다. 이 풀이 과정 난이도가 높아서 중요한 건 아니고요. 과정이 중요합니다. 지금 보면 이번 실험에서 질량비가 A와 B가 오 대 삼이고요. 질량비가 남아있는 질량비가 일 대 삼인데, 그럼 잘 봐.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 반응 전과 반응 후의 전체 질량 합은 같아요. 그러면 반응 전에 A를 오 그램, B를 삼 그램으로 잡고 팔 그램으로 나오면 반응 후의 전체 질량도 팔 그램인 거예요. 그죠? 그럼 팔 그램을 일 대 삼으로 나누라는 얘기지. 즉 질량비에 관련된 문제가 나오면 질량비 합이 큰 놈을 진짜 질량이라고 가정한 다음에 얘를 가지고 질량 몰수비를 찾으면 돼. 자, 따라서 반응 전에 A를 오 그램, B를 삼 그램으로 잡고요. 반응이 종료되고 됐더니 B가 영이 된 겁니다. 이때 반응 후 A와 C의 질량비가 일 대 삼이면 팔 그램을 일 대 삼으로 나눈 거지. 그럼 여기가 이 그램이고 여기가 육 그램이 되는 거야. 그럼 여기는 플러스 육이 되고요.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. 그럼 따라서 마이너스 삼 그램과 마이너스 삼 그램이 반응해서 생성물 육 그램이 만들어졌습니다. 자, 위에 있는 계수를 이용하면 분자량비도 나와요. 계수분의 질량, 계수분의 질량, 계수분의 질량. 따라서 A와 B와 C의 분자량비는 일분의 삼 대 삼분의 삼 대 일분의 육이 됩니다. 자, 그럼 기역 small a와 small b 몰비는 삼 대 삼, 일 대 일이고요. 분자량비는 A하고 B가 삼 대 일이고요. 나에서 반응 후 실린더 내 기체의 몰비는 이렇게 질량이 이 그램, 육 그램이잖아요. 따라서 몰비는 분자량분의 질량하면 되니까 삼분의 이 대 육분의 육 하면 이 대 삼이 나오네요. 그래서 정답은 오 번 하시면 돼요.